택배에 갇혔어.
와, 맛있겠다. 나 부산 와서 제대로 부산스러운 거 먹은 거 처음이야.
저도.
세상에.
아니, 눈이 조금 부었나?
응.
조금 부었다. 눈 아파.
한쪽 눈이 이제 트였어.
맞아? 나나나나나나.
아, 안경이 안 꾸러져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가져가야 해.
어.
<laughs> 으아, 내 소중한 안경이, 내 눈이, 내 본체가.
왜? 깔아 뭉갰어, 언니가?
아니, 안경 닦기로 안경 닦다 부러졌어.
그렇게?
그니까.
그렇게 허무하게 가다니. 여기는 오줌색이고.
조명 두 개.
여기에서 살려면 사실 어쩔 수 없습니다. 리필을 할까? 오랜만이니까 리필을 해야겠다.
맛있다.
맛있다. 디테일을 살짝 잘못 붙인 것 같은데 그냥 하자. 그냥 하자, 그냥 할까?
어제 자는데 팔가 위에서 뒤척일 때마다 무슨 내가 배 안에 타 있는 기분이었어.
응. <laughs> 깨깨?
꿀렁꿀렁 하면서.
흔들려?
어, 엄청 흔들리던데?
픽서를요?
근데 그래도 처음 보시는데 <laughs> 엘렌이 누구야?
나 게임 중독 나온 거.
아, 상어 아가씨?
어, 게임 중독 이대로 괜찮은가?
응.
였나? 뭐였지? 아, 게임 중독 질병인가?
괜찮은가? 질병인가?
응,
근데 그 다큐 자체의 결론은 아니다였음.
응. 난 찍어달라 찍어놨는데 이런 주제였네요 했는데 생각보다 인용해서 진심으로 화내주는 사람이 많더라?
응. 나 웃겼는데. 맞아. 진심으로 화내는 게 또 허락 안 받고 찍은 거에도 화내는데 그건 화낼만 한데 그 타이틀에 꽂혀가지고 나를 아직도 게임이 어쩌고 저쩌고 부들부들 이러는데 <laughs> 웃기더라.
생각보다 코스가 공공재라고 생각하는 사람 많아서.
막 사진 찍어주고 나면 돈 내야 돼요? 막 이런 식으로.
그러니까 찍고 막 이거 돈 내야 돼요 하니까 네, 돈 내야 돼요.
나코 언니가?
<laughs>
그래서 그 사람이 얼마 내야 되는데 하니까 그냥 많이요. <laughs> 이래.
그러면서 많이 내야 돼, 많이 내야 돼 이러면서 날 막 더 찍는 거야.
맞아.
뭔가 턱 쉐딩 가발로 가려지니까 잘 안 하게 되지 않아?
맞아.
맞아.
갔다 왔어. 갔다 오고 위로 촉촉 올라가는데 그때 이제 창희님이 깨셨어.
음,
맞다, 맞다. 누가 올라갔었어.
그건 전혀 기억 안 나.
까먹어요.
근데 뭐 코스할 때 섀도우 짝 섀도우도 웜 톤, 팔레트, 쿨 톤 팔레트도 가져왔어.
엥? 죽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하고 다시 켰어.
안 돼.
뭔가 죽을 것 같은 캐릭터성은 아니었지 않아?
응.
끝까지 옆에서 약간 조연처럼 있었을 것 같은 성격인데.
그럴 줄 알고 당연히 봤는데 갑자기 얘가 죽었대.
응.
엥?
약간 똑똑해서 죽었어, 그 사람.
응.
비밀을 너무 빨리 알아채서.
애기가 아빠 언제 와?
응. 아, 장례식장에서?
어,
그것도 바뀌었네. 에드워드 오니짱 한.
어.
그거는 오리지널 버전 뭐잖아요? 더 딥해.
브라더후드는 원작 기반인데 오리지널은 약간의 각색이 있단 말이에요.
응.
진짜 더 우중충하고 더 우울하고 더 희망도 없고
어.
좀 나이 들어서 봐야지 이해가 잘 가긴 해.
아, <laughs> 젊으면서 정말.
그러니까 내 말은 막 초, 중 때 보면은 이해가 잘 안 간다 이 말이지.
음,
왜냐면 그 정도의 약간 머리를 써야 돼.
뭔 얘기인지 알았어.
음. 정치 이야기도 있고 인종 이야기도 있고 전쟁 이야기도 있고.
맞아.
아, 모든 컬러가 웜해 보여 여기 있으니까.
그니까.
내가 웜한 걸 바르고 있는 건지 쿨한 걸 바르고 있는 건지 구분이 안 가.
그니까. 특이한 친구네 하고 넘어가고 그런 repost를 엄청 올리고 모두 다
에? 미들로 잘 써요.
페이커가 많이 쓰잖아.
음,
가진데.
그니까요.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. 지금 살짝. 그래서 저 헌혈 한 3번 했는데 안 아프게 해드릴게요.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착하게 해주시더라고, 내가 간 데는.
근데 웃기게 결승전 직전 그 쿼터 파이널? 근데 2대2의 상황에서 마지막 매치를 시작을 하는데 그 우리 T1 측에서는 문도라는 캐릭터를 사용을 안 해.
응,
해본 적이 없어.
응,
근데 지금 게임 메타상 문도라는 캐릭터가 너무 유리한 거야, 저쪽 팀에.
응.
근데 저거를 막으려니까 또 다른 챔프가 풀리고 이러니까 복잡하니까 갑자기 <laughs> 팀 보이스에서 야, 그냥 너가 문도 할래? 이게 된 거야. 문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한테. 그래서 나 문도 할 줄 모르는데. 근데 옆에서 계속 가스라이팅해, 페이커가. 야, 이렇게 하면 돼. 이러면서 감독도 옆에 와가지고 스킬 설명해주다가 이건요? 하니까 그건 들어가서 읽어봐야겠는데? <laughs> KDA 전체적인 디자인이 서구권 사람이 약간 한 디자인 느낌이잖아.
맞아.
그래서 눈화장이 되게 그 서구권 언니스러운 눈화장이어가지고 뭔 느알?
아, 어, 알지, 알지.
그래서 일방적인 경기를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맨날 막 2대2에서 마지막 파이널 매치하고 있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미치는 거야. 페이커는 리빙 레전드기 때문에.
페이커는 약간 밈도 잘 돼 있어가지고.
맞아. 발랐을 수도.
너 노란색 눈 너무 무섭다.
마지막에.
아, 근데 일반 음.
그
아, 근데
수능 지분 중에서 내가 알기로는 통합되는 걸로 아는데. 우리 3수까지만 하고 4수는 안 된다 했는데.
가본 적 없어.
아무래도.
해이해졌어.
응.
응, 괜찮아.
아, 말도 안 돼.
있었잖아.
응.
좋아. 완전 쫑쫑하니 귀엽잖아. 진짜요.
의심돼.
진짜요, 주인님.
<laughs>
너 의심돼.
너 의심돼.
주인님, 제 거 빌려드릴까요?
괜춘. 네?
너무 과한가?
어디다 한 거야?
여기.
아니?
어?
아니, 아리야.
오케이.
You're 아리.
4개나 붙였어. 옷 입고 오겠어.
어머,
리삭스가 다 내려갔어.
어쩔 수 없어. 행사장에서 재정비를.
너 이노스케 같다, 야.
<laughs> 살짝 그럴 것 같아.
물어볼 것 같다.
어머, 아리 싸우세요.
불미스럽다.
레전드 부임이. 엄청 캥하게 나와.
발에 밟히고 너무 힘들 TV.
얼굴은 안 나오면 좋겠는데. 저분이 뭐라 했냐면요. 3일 안에 리턴 아리 안 주면은 계정 폭파하고 할복한대.
옆에 용타님 들었잖아요.
증인을
제가 다 들었습니다. 많이.
다 들었습니다.
살려주세요.
제가 다 봤슈. 제가 똑똑해 봤슈.
제가 똑똑 봤슈.
어, 0.5 너무 멀다.
0.5 너무.
어떤 자세를 해야 되지?
어, 그런, 좋다, 좋다. 오, 섹시. Oh my god.
다시 한번 해주면 안 돼요, 그거? 젠야타. 아, 이블리는 살짝 허리를 약간 아, 이게 <laughs> 허리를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커브 같아요.
유튜브에 다 나와요?
어, hip up hip up. 그리고
너무 잘하는 거짓말처럼 목숨이 비슷하고. 그래서 접하긴 하는 거는 언어는 간접적 체험이 가장 중요하고 직접적으로 책 달달 외우고 공부해봐야 간접적으로 문화예술 체험하는 거 그건 못 따라.
귀엽다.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이렇게 한잔 즐기는 자
찍힌 건가? 어, 있어.
완 귀여워.
어디서 나 이럴 때 먼저 가면서 이 사람도 간다는 거예요.
이야.
완전
우와.
저 주시면 감사해요.
우와.
바지가 하얘서.